안녕하세요. 유랑TV 증권부입니다. 십이월 십삼일 증시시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난 간밤에 어, 아직 공식적인 입장은 아직 안 나지만 블룸버그 통신이죠. 블룸버그 통신에서 어, 트럼프 대통령이 그 이번 주 일요일 날 있을 대중국 관세 관세 부과를 며칠 앞두고 지난 간밤에 트럼프 대통령이 미중 무역 합의 일 단계에 승인을 했다라는 블룸버그 통신이 나왔습니다. 아직 통, 어, 언론 매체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어, 청와대의 공식 입장은 오늘 우리나라 시간으로 오늘 밤 늦은 시간 자정에서부터 내일 새벽 사이에 어, 백악관 공식 입장이 있을 예정입니다. 공식 발표죠. 그래서 이거 갑자기 이제 저도 이거 예상을 못했는데 <coughs> 저는 그냥 예상에 이번 주 일요일 날에 뭐 좋으면 그냥 어, 미국의 대중 관세만 연기할 줄 알았습니다. 예, 관세 부과를 연기할 줄 알았는데 뜬금없이 어, 트럼프 대통령이 일 단계 합의안을 승인했다고 하는 바, 바람에 오늘 좀 종목을 찾, 찾느냐고 좀 시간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어, 이게 어제 미국 증시가 어, 영 점 팔육 퍼센트 올랐는데 이 트럼프 대통령이 발, 언론에 나온 거는 증시, 미국 증시가 끝난 다음에 나온 거라서 오늘 미국 증시가 과연 오를지 아니면 횡보를 할지 아니면 어, 소재 소멸로 하락 반전할지 오늘 저녁에 뭔가 나오겠죠, 결과가. 그래서 간밤에 그 서프라이즈 소식으로 <laughs> 우리나라 환율은 무려 거의 십오 원 갭 하락으로 예, 환율, 환율이 예, 안정세를 다시 찾았습니다. 외국인들도 코스피랑 코스피를 우선, 어, 본격적으로 많이 샀고요. 오천억 정도, 선물도 삼천사백억 정도 샀, 매수를 했고요. 기관도 우선 코스피 위주로 어, 사천칠백억 정도 매수를 했고, 코스닥도 거의 한 천억 원 정도 매수를 했습니다. 오늘 대부분 종목들이 다 올랐더라고요. 그리고 코스피 증시도 예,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laughs> 갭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코스닥도 오늘도 거의 갭, 갭 상승, 상승을 했, 갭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날 특이사항으로는 코스텔이라고 적혀있는데 코스텔 아무래도 이 코넥스에 상장하는 걸로 가, 상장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어느 종목, 어느 분야 섹터에서 수급이 몰렸는다, 몰렸는지 봤는데, 어, 아무래도 이제 어제랑 오늘이, 오늘 주가가 급등하다 보니까 우선 증권주들이 올랐고요. 그다음에 금융주가 올랐더라고요. 아무래도 이제 경기가 이제 바닥을 찍고서 상승할 거, 상승하니까 상승을 하게 되면 이제 또 차츰차츰 금리를 올리, 올려야 되겠죠. 그래서 이미 지금 바닥권에 있는 금융주가 오늘 꿈틀 그, 좀 상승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기업은행, 기업은행이라든가 뭐, 어, 케이비금융 같은 금융주들이 올랐고요. 또 건설주들이 올랐어요. 이 건설주들은 아무래도 그 사우디의 그 사우디의 이공삼공 프로젝트인가요? 예, 프로젝트. 근데 이 프로젝트가, 어, 큰 의미에서 보면은, 어, 사우디의 신도시 건설입니다. 근데 이제 최근에 이 사우디 왕세자랑 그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이랑 만났잖아요. 그래서 그 영향이 있어서 그런지 우선 삼성물산이 최근에 한 달? 예, 최근 한 달 동안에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벌써 눈치챈 거죠. 그 사우디 신도시 건설. 뭐 그 삼성물산뿐만 아니라 뭐 현대건설이라든가 기타 대우건설도 올랐더라고요. 그다음에 조선주, 조선주도 또 계속 호재가 있죠. 그 최근에 그 러시아인가요? 비, 나라는 비공, 비공개로 돼 있는 러시아의 그 쇄빙선, 쇄빙선도 우리나라에서 거의 싹쓸이 수주를 했고, 그다음에 엘엔지 운반선도 우리나라에서 싹쓸이 했고, 그다음에 그 카타르가 아직까지 원래는 오늘, 올해 안에, 올해 안에 카타르에서 또 카타르, 어, 엘엔지 운반선 한 백 대 정도? 네, 백, 백, 백 척 정도를 수주를 하려고 했었는데 이게 미-, 내년으로 미뤄졌는데 현재 상황으로 봐서는 <coughs> 우리나라 조선 업체가 또 싹쓸이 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 또, 또 뭐냐, 어제 이어서 오늘까지 아이티 및 반도체주들이 이제 싹 올랐고요. 그다음에 또 이번 달에 있을 한중일 그 정상회담뿐만 아니라, 어, 또 갑작스럽게 들려온 그 미중 무역 협상 일 차, 어, 승인 소식에 화장품들도 오늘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오늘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어떤 종목을 집중을 해야 될까 생각을 해봤다가 우선 우리나라가 이제 아이티 전략이죠. 이제 전략을 세웠는데, 우선 제가 좀 더 관심이 많은 이 아이티 및 반도체주를 좀 이쪽에 집중을 하기로 했고요. 그다음에 제가 이제 주로 추천하는 매수 자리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종목 중에서 매수 자리, 매수 자리를 찾아봤고, 그다음에 올해 이십육 일까지 그 대주주 양도소득세가 있, 있잖아요. 그래서 음, 분할 매수하는 방법으로 어, 대응을 하기, 하려고 합니다. 어, 이제 십삼 일이면 오늘이죠. 금요일입니다. 그 다음에 이십 일이면 다음 주 금요일이고, 이십칠 일 날은 뭐 이십육 일 저녁도 좋, 이십육 일 종가도 좋-, 괜찮긴 한데, 어, 이십, 뭐 이십육 일 제가 잘못 썼어요. 이십육 일 종가도 괜찮고, 이십칠 일 시초가도 괜찮고, 시초가는 아마, 아마 갭상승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십육 일 종가도 괜찮고, 이렇게 삼 일, 세 번에 걸쳐서, 어, 그동안에 좀 관심 있었던 종목을 한 세 번에 걸쳐서 분할 매수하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각 섹터별로 다 올랐더라고요. 예, 너무 많아가지고 어떤 거를 추천을 해야 되나, 어떤 걸 집중을 해야 될까, 그래서 이렇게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가 선택한 집중, 집중하려는 분야는 아이티 및 반도체주고요. 그 우선 그 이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이제 파이브지가 이제 계속 설, 보급을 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coughs> 그 삼성전자가 먼저 스타트를 끄는 이 폴더블 디스플레이 덕분에 뒤에 반도체 수요가 계속 늘어날 예상입니다. 이 파이브지라는 거는 뭐 통신뿐만 아니라 그 자율주행차 있잖아요. 예. 자율주행차, 그다음에 인공지능 에이아이, 이 파이브지를 하려는 이유가 다 이것 때문에 하려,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인공지능이랑 자율주행차 때문에. 그래서 내년에는, 내년에도 이 파이브지 또는 폴더블 디스플레이 덕분에, 어, 내년에는 반도체 수요가 예상이 되고요. 현재 뭐 대만의 티에스엠씨인가요? 대만의 그 파운드리 그 회사 있잖아요. 거기에 현재 재고가, 반도체 재고가 지금 바닥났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 삼성전자에서도 그동안에 꾸준히, 어, 물량을 조절하고 있어가지고 현재 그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속 우상향하다가 어제 저녁이죠. 어제 저녁에 갑자기 또 크게 상승했더라고요. 그래서 따라서 현재 이제 반도체가 이제 크게 수요가 예상되니까 우선 반도체를 만들려면 반도체 소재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반도체 소재랑 그다음에 이제 삼성이 오늘도 뉴스에 나왔죠. 중국의 이제 반도체 공장을 증설하겠다. 한 구 점 칠조, 예, 구, 거의 구, 구조 칠천억 정도를 투자를 해, 추, 어, 추가로 투자를 해서 반도체, 우선 그 스마트폰 공장은 철수했지만 반도체 공장은 현재 가동 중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반도체 공장에 좀 더, 어, 투자를 하겠다. 그래서 이제 오늘, 어, 우리나라 증시도 대부분 많이 올랐는데, 어, 제가 이제 그 추천하는 그 자리가 있잖아요. 그 지금 저는 육 개월 단위로 이제 검색을 하는데, 육 개월 동안에, 어, 현재 매물대가 많이 걸쳐 있는 현재, 현재 시가죠. 현재가가 이 가장 긴 매물대에 걸쳐 있는 그런 자리를 제가 선호하기 때문에 그런 종목들을 한번 추려봤는데, 어, 동직세미켐이 십이월 오일 날에 이제 포토 아웃을 했는데, 어, 이 오늘 제가 이 전략 세운 거에 모든, 모든 항목에 이 포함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동직세미켐이 오늘 추천 종목에 들어갔고요. 그다음에 이건 이제 반도체 전 및 후공정에 속하는 이제 종목들이고, 이 원익 머티리얼즈랑 에스케이 머티리얼즈가 이제 반도체 소재 종목입니다. 그 반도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약간 거무튀튀하잖아요. 그 거무튀튀한 게, 아, 갑자기 생각나는데 폴리에스테르 소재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그래서 그런 소재를, 어, 만드는 업체입니다. 업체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다른 업체들도 많은데 이 두 종목이 제가, 어, 주로 선호하는 매수 자리 와 있, 와 있어 가지고 이 원익 머티리얼즈랑 에스케이 머티리얼즈를 우선 추천하게 됐고요. 그다음에 동진쎄미켐 한미반도체 유니테스트는 그 반도체 공정에도, 어, 여러 공정이 나눠져 있어요. 뭐 전공, 전공정, 후공정, 그다음에 전공정 소재. 전공정 소재는 여기 이제 원익 머티리얼즈랑 에스케이 머티리얼즈고, 이 전공정은 뭐 여기 여-, 여러 개가 있고 후공정도 여러 개가 있는데, 전공정에는 이미 다 많이 올랐더라고요, 이미. 그래서 좀 추천하기가 좀 그랬고요. 그나마 후공정이 좀 이제 제가 선호하는 자리에 몇 개가 있어가지고 오늘 포트에 담아봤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우리나라 증시가 참 기분이 좋았네요. 그리고 <coughs> 혹시나 했는데, 예, 인덱스가 오늘 한 일 퍼센트 이상 좀 하락을 해가지고 오늘 과감하게 포토아웃을 했습니다. 네, 오늘 하루도, 어, 그동안에 마음고생 많으신 분들, 뭐, 오늘 수익이 나셔서 대부분 수익이 나셨을 거라고 저는 믿고 있고요. 이제, 이제 우리나라가 그동안에, 예, 좀 마음고생이 많았습니다. 마음고생이 많아서 그런지 오늘 좀 그동안에 좀 마음고생한 거를 분풀이 하듯이 이틀 연속 갭상승을 했습니다. 이 와중에서 이제 종목 선택을, 어, 본인이 그동안에 이제 관심이 많았던 종목을 선택을 하되, 어, 주식은 언제 사야 된다? 주식 사야 할 때는 아무리, 어, 본인이 좋아도 쌀, 쌀 때 사야 한다. 쌀 때 사야 한다. 네. 이거는 그 제가 거의 추천하는, 항상 제가 외치는 문구죠. 주식은 언제 사야 한다? 쌀 때 사야 한다. 거의 이제 바닥에서 고개 드는 종목이라든가 이제 큰 매물대가 거의 바닥에, 큰 매물, 긴 매물대가 바닥에 놓여 있을 때, 네, 그때 저는 많이 이제 선호를 하는 편입니다. 네, 오늘 하루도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 기분 좋은 주말 보내시고요. 이제 우리나라 증시도 이제 해뜰 날이 오는군요. 온, 올해도 오늘 이번 주 하루, 이번 주도 고생 많으셨고, 어, 몸 건강하시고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다음 주 월요일 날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